안녕하세요, 한대 씨.
네, 안녕하세요. 한다입니다.
음,
저희 지금 서울에서 여기까지 1시간 정도 걸려서 온 것 같은데 여기가 진위거든요.
맞아요. 예.
진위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진위. 들어본 것 같은데. 예, 예.
들어보셨어요? 오, 지금 진위 하면은 아리까리 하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자, 지금 영상 위에 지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아, 음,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좀 빠를 것 같아요.
예.
경부 고속도로를 타고 오산 IC에서 조금만 더 내려오면 제가 서 있는 곳 진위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조금 생소하실 수는 있지만 이곳은 LG 디지털파크, LG전자 등 60조 이상 투자를 받은, 어떻게 보면 고덕 신도시 삼성 반도체 타운처럼 여기 진위는 LG의 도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지금 저희 뒤로 보이는 게 바로 LG 이노텍인데, 여기 LG 이노텍 말고도 주위를 둘러보니까 뭐 LG가 관련된 업체들 내지는 이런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예.
오, 정말 눈썰미 좋으신데요?
음,
맞아요. 이곳 평택 진위 산업단지는 LG전자의 주력 사업지로 약 60만 평의 공장이 가동 중이거나 조성 공사를 하고 있고요. 기존 공장단지 밀집 지역 약 25만 평, 가곡 택지개발지구 30만 평을 합해서 무려 총 115만 평의 신도시 대규모 개발 지구로 약 7만여 명이 입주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 여기 토지값 역시 연일 이렇게 상승 곡선을 <laughs> 타고 있다고 해요.
와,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그죠?
그렇다면 이제 LG전자 디지털 파크와 LG 협력업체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만큼 이제 일자리도 많이 따라올 거잖아요, 이곳이.
그죠?
예, 일자리 한 개당 따라오는 인구도 꽤 많을 거고, 왜냐면은 이제 혼자서 오진 않고 가족이 있으면은 가족들도 다 같이 이쪽으로 내려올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이제 진위하면 LG, LG하면 진위가 되는 건데 전 세계로 수출될 LG전자 상품들을 생산하는 곳이니까 직원 수만 해도 어마어마하고요.
응,
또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의 아파트들이 계속해서 속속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응.
근데 혹시 그거 아세요?
뭐가요?
얼마 전에 더 큰 호재가 발표됐거든요. 이곳 LG도시 타이틀만으로도 이곳 진위가 인기를 달리고 있는데 더욱더 큰 이 메가톤급 호재가 얼마 전에 발표가 됐거든요.
아, 와, 메가톤급 호재. 궁금한데요. 뭐죠, 그게?
얼마 전 정부에서 이곳 진위에 3km만 가면 있는 용인시에 300조, 무려 300조의 규모의 세계 최대 규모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발표했거든요. 여러분, 이게 세계 최대입니다. 세계 최대고요.
와, 세계 최대. 와, 지금 그러면은 이 전 세계에서 세계 최대라는 말이죠.
네.
여기 지금 지어질 게.
네, 맞습니다. 저희 대만의 TSMC도 자국의 반도체 공장을 건설했잖아요.
예.
이 대한민국도 질 수 없죠. <laughs> 대한민국의 산업의 쌀, 저희 반도체 강국! 너무 흥분한 것 같은데 <laughs> 저희 2042년까지 까마득한 세월 같지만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그렇죠. 예.
삼성전자에서 20년간 300조를 쏟아부어 시스템 반도체 라인 5개를 짓기로 한 거예요.
음,
세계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 왕국을 이제 건설을 한다고 하는데 약 215만 평의 국내 대표적인 삼성전자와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생태계가 바로 이곳 진위에서 3km 거리인 가까운 곳에 구축이 된다고 합니다.
어, 엄청나네요. 제가 듣기로는 삼성전자 이 공장 하나 짓는 가격만 천문학적인 액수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근데 그런 천문학적인 액수의 반도체 공장을 무려 5개씩이나. 이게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이제 세계적인 반도체 1위 국가라는 타이틀을 놓치기 싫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국가적인 미래 전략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이제 그렇게 된다면은 굉장히 큰 고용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겠어요. 뭐 그에 따른 인구 유입도 엄청 될 거고.
네, 그렇죠. 약 160만 명의 고용 효과도 기대해 볼 만하고요. 현재 삼성이 고덕 신도시 인근에 반도체 공장이 있는 것처럼 이천에는 또 SK 하이닉스가 있잖아요.
음.
근데 서울, 수도권, 강남권인 이곳에 세계 반도체 클러스터가 생긴다면 이곳 진위의 입지 가치가 정말 엄청나게 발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또 향후 생산 가치가 계산을 하면 약 700조? 가늠이 좀 되세요?
아, 700조. 아, <laughs> 700조는 너무 높은 금액이라서 가늠이 안 되는데요?
네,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예, 예.
정말 이 기사 내용만 딱 읽어봐도 입이 딱 벌어지는 그런 수치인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엄청나네요, 진짜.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삼성전자에서 미국 텍사스주에 반도체 공장을 세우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면서 이제 그쪽에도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고, 뭐 이제 부동산 가격도 엄청 뛰고 있고, 그런 뉴스들이 이제 계속 나오는 것처럼, 이처럼 이 반도체 공장이 들어오면은 고급 인력들과 고액 연봉자들이 또 많이 유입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주거 가치도 올라가고 이제 수요도 상승할 수밖에 없고 그런 가치가 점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이제 미국에서도 지금 삼성 반도체 주변에 그 부동산 가격이 엄청 많이 뛰었다고 해요. 건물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네.
근데 이제 여기는 현재 LG 기업이 크게 들어온 것만으로도 충분한데 향후에 이제 또 그런 호재까지 겹쳐진다고 하면은 진위가 좀 더 많이 좋아지겠네요.
아, 그렇죠. 정말 실제로 정부 발표회 직후 용인이랑 동탄 이신도시 그리고 이곳 용인과 인접한 평택 진위도요. 정말 들썩들썩 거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런 거 보면은 당연히 이런 동네는 지금 구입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굉장한 메리트로 느껴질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또 궁금한 게, 우리가 저희 진위까지 왔잖아요.
그죠?
수혜가 이제 이렇게 그만큼 확실하다면은 우리 다희 씨가 좀 괜찮은 단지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찾아온 것 같은데 오늘 소개해 주실 단지 어떤 곳인가요?
<laughs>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여기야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는데요. 1659세대가 들어설 아파트 단지입니다. 정말 가깝거든요.
와, 가까워요?
네, 가까워요.
한번 궁금한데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laughs> 네, 좋습니다. 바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예. 자, 우리 다희 씨가 좋은 아파트를 소개해 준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다희 씨와 함께 이쪽으로 이동해 봤는데, 와, 여기 부지가 굉장히 넓은데요?
넓죠?
예.
네, 여기는 경기도 평택시 진위면 갈곡리 239-31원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기 이 자리에 평택 진위 서희스타힐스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1659세대, 정말 이 대단지가 들어서게 되는데요. 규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의 높이로 17개 동으로 들어서게 된다고 합니다. 또 남향 일조로 설계될 거라서 완공 후에 일조량도 풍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그리고 바로 단지 앞에 여기 갈고초등학교가 있어서요. 자녀들 안심하고 또 학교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마디로 향후 완공이 된다면 이곳은 LG전자 직원분들, 그리고 협력사 직원분들, 그리고 그 가족분들이 이곳에 거주하고 또 구매하게 될 텐데요. 여기서 현재 그 LG까지 도보로도 출퇴근이 가능한 거리라고 합니다. 차 운전을 안 하시고 도보로 회사를 출퇴근할 수 있는 위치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다가 그 전에 설명했던 반도체 클러스터까지 들어오면 배후 수요가 정말 빵빵한 곳이죠. <laughs>
와, 걸어서 출퇴근이 가능한 위치니까 정말 직주 근접의 끝판왕, 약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맞습니다.
근데 또 궁금한 게 뭐냐면은 또 이제 교통적인 부분에서 지하철이 좀 궁금한데, 여기 가까운 지하철역이 어디가 있나요?
있죠.
예.
현재는 1호선 진위역이 있고요. 그리고 향후 오산, 동탄, 수원, 트램 광역교통망이 2027년에 개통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얼마 안 남았죠.
얼마 안 남았네요, 진짜. 예.
그죠. 현재 경부고속도로는 오산 IC가 가깝고요. 또 지금도 교통편이 좀 잘 되어 있는 편이라서 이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또 앞으로는 더 좋아지겠죠?
와, 진짜 그렇겠네요.
자, 오늘 여기 진위 입지를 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여기 현장에 와보니까 부지가 굉장히 넓거든요. 진짜 대단지, 1600세대가 넘는 대단지잖아요. 그만큼 굉장히 멋진 단지가 들어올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오늘 다시 설명을 들어보니까 진위가 이렇게 가치가 높은지 저 오늘 처음 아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파트의 경우에는 대단지이면서 LG 도시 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배후 수요 걱정도 없는 것 같고요. 예. 그만큼 여기 아파트를 구입하면은 굉장히 매력이 높을 것 같아요. 이제 또 궁금한 게 또 있는데, 이제 내부와 가격, 그리고 여기를 이제 구입했을 때 혜택까지 좀 궁금한 게 좀 많은데, 우리 다희 씨가 그런 것도 좀 안내해 주시나요? 네.
<laughs> 왜 안 물어보시나 했습니다. <laughs> 그건 제가 인근 모델하우스에 가서 이제 타입도 직접 보여드리고 이제 타입별로 정확한 분양 가격 그리고 또 궁금해하실 좋은 조건으로 어떻게 계약을 할 수 있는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laughs>
그거는 제가 2편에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 1편의 현장편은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발품을 팔기 전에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방문 예약 접수를 하고 오시면 또 편안하게 관람하실 수 있거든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2편에서 다시 만나뵐게요. 안녕!